안녕하세요. 필리핀 아빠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반찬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된장에다가 고추를 넣어 가지고서 이게 삭힌 거고, 요거는 고들배기 김치라고 합니다. 요 두 가지 반찬은 팬데믹 전부터 고교 동창이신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분이 항상 마닐라 골프여행 다니시면서 항상 저희들을 찾아주셨는데, 이번에 동창 네 분이 그때는 많이 오셨는데 이번엔 좀 많이 줄었더라고요. 네 분이 오시면서 그 중에 리더격인 우리 전인재 사장님께서 저 먹으라고 이 귀중한 반찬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런 거 먹을 때는 찬밥에 물 말아 먹어야 되겠죠? 예, 찬밥에 물을 맙니다. 아까 밥을 갖다 일부러 식혀놨거든요. 네, 찬밥에다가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시원한 물을 갖다 놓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예, 밥을 척척 말아서, 예, 이제 급합니다. 마음이 급해요. 밥을 한 숟갈 넣고 된장에 박힌 고추를 하나 꺼내서 몇 년 만에 느껴보는 맛입니다. 네, 요거 다음에는 골배김치. 살아있네. 네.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의, 최고의 반찬입니다. 일부러 반찬이니까 가져오신 전인재 사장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반찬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밥을 먼저 한 숟가락 먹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진미채 볶음. 요거는 얼마 전에 결혼한 김승현 씨가 오면서 갖다 두신 거죠. 예. 저 지인들이 한국에서 이렇게 귀한 반찬들을 갖다 주셔가지고 정말 몸보신하면서 고향 생각 없이 향수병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저희가 자주 오는 성당이죠. 키아포 성당에 왔습니다. 성당에 잠깐 들렸다가 시장을 갈 건데, 오늘 왜 시장을 가냐면은 저희가 가이드를 많이 해가지고 돈을 조금 벌었거든요. <laughs> 근데 마지가 다음 주에 막 이제 고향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고향 갈 때 동생들한테 줄 뭐 옷가지라도 좀 사주려고 키아포 성당에 왔다가 키아포 시장 가가지고 한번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만에 마지를 데리고 시장에 나왔습니다. 아, 풍선놀이 재밌네요. 아, 풍선이 아니다. 이게 다 비누방울 놀이죠. 요거 하나 동생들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먼저 마지 휴대폰 그 케이스를 하나 샀네요. 케이스가 좀 오래됐다고 새 걸로 바꿔줬습니다. 네, 애들 속옷을 사네요. 예, 그 팬티, 런닝 같은 것들, 집에서 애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들을 현재 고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개시를 한 것 같습니다. 개시를 하게 되면 이분들은 돈을 갖다가 이렇게 옷에다 털죠. 예. <laughs> 오케이, thank you. 이번에는 아래 위 한 벌로 된 세트를 고르고 있네요. 예, 가격이 저렴해 가지고, 예. 뭐 애들 같은 경우에는 금방 크니까 뭐 저렴한 거 입혀도 상관이 없겠죠. 예. 지금이 오전 한 10시 됐는데 지금 옷 사는데 가게 앞에 필리핀 음식 노점상이 있네요. 여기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는데 보통 요것이 반찬으로 다 먹죠. 보통 하나에 한 40페소, 50페소 정도 할 겁니다. 밥은 한 10페소 정도 하고요. 예. 어떤 음식들이 있나 볼까요? 저도 잘 어떤 음식인지 메뉴는 잘 모르겠는데, 뭐 여기가 비콜 익스프레스 같고, 여기는 치킨 adobo, 여기는 chop suey, 요거는 tortang talong, 예. 여러 가지가 있네요. 예. Ma'am, how much each? 50. How about rice?
Rice 10.
10. 아, 맞네요. 반찬 하나에 50페소, 밥은 10페소입니다. 예. 서민들에게는 이렇게 한 끼 먹는 것이 아주 훌륭한 식사가 되죠. 60페소에 한 끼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가 어린 동생들이 많으니까 뭐 옷을 이것저것 삽니다. 뭐 나이에 따라 가지고 이제 파는 곳들이 달리 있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큰 옷을 사고 있네요. 예. 날씨가 더워 가지고는 저는 도저히 같이 못 다닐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잘리비가 있네요. 잘리비 가가지고 에어컨 밑에서 기다려야겠습니다. 필리핀도 커피 생산지라는 것을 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텐데요. 여기 지금 SM에 보면은 커피 코너라는 매장이 있는데 여기는 필리핀산 로컬 커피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아주 유명한 커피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기 보게 되면은 이 사가다 지방에서 나오는 커피가 있고요. 그리고 카페 아마데오라고 이건 카비테에서 나오는 커피거든요. 카비테에서 나오는 커피고, 그리고 여기에 리파 지역에 보게 되면 바라코 커피라고 있거든요. 이 바라코 커피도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커피 중에 하나입니다. 바라코도 두 종류가 있는데 프리미엄 닥은 약간 좀 강한 맛이고, 바라코 브랜드라는 거는 약간 좀 순한 맛이던데, 그래서 혹시 여행 오셔가지고 이 매장을 보시게 되면은 필리핀 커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거나 원두 커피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커피를 사가지고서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보게 되면 컵에 얹어가지고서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먹는 드립으로 된 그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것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격은 제품마다 가격이 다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린 그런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라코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1kg에 500페소, 그렇게 비싸지가 않죠. 네, 이걸 사가지고서 한번 한국 가셔가지고 드셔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정말 몇 년 만에 필리핀 극장을 와봅니다. 오늘 왜 왔냐면은 한국에서 요새 인기 좋게 상영되고 있죠. 범죄도시 2, 필리핀에서부터 오늘부터 여기서 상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로지랑 같이 보러 왔는데, 할리우드 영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영어를 아무리 해도 다 알아듣지를 못하는데, 한국 영화 같은 경우에는 자막 없이 그대로 원어 그대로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 한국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필리핀 극장 같은 경우는 아주 깨끗하고 좋거든요. 네. 알아들을 수만 있으면 자주 와서 볼 텐데, 예. 예, 깜깜한 길을 걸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사람이 없다니. 어이구, 좀 그러네. 이 영화 인기가 별로 없나 보죠. 예. 우리만 보러 왔나? <laughs> 좋습니다. 하여튼에 사람 없고 아주 편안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자리인데, 어휴, 다 텅텅 비었네요, 진짜. 여기 시설이 깨끗하고 좋거든요. 의자도 아주 편하고, 예. Is it can lean? 의자 뒤로 제껴지고 좋습니다. 어휴. 이게 몇 년 만에 와보니까 촌놈이 다 돼가지고 헷갈리네. 예. 네, 영화 지금 극장이 저희가 전세는 것 같은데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오늘 영화 총 비용이 요거 팝콘하고 음료수 입장료 해가지고
I think I cannot finish the big
950 total?
960.
965페소 한 25,000원 되네요. 예. 간만에 한국 영화 아주 재밌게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외 생활하면서 제일 좋을 때가 한국에서 온 택배 받을 때죠. 예, 제가 군대 위문품 받던 세대는 아니지만은 아마 이런 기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오늘 며느리가 한국에서 간단한 식품들을 좀 보내줬네요. 예, 뭘 보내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리 또 국물 내는 거 요리를 많이 하니까 다시팩 보내주고, 그리고 또 로즈 화장품도 보내주고, 이거 뭐죠? 질러? 질러?
Let's drink wine daw. My wine for you.
<laughs> 이거 술안주거리도 보내줬네요. 예.
For you. 그리고 이거 뭐냐? 내가 좋아하는 골뱅이 통조림. 예. 골뱅이 통조림. 예. 그리고 하이라이스. 예. 새콤달콤.
I will bring tomorrow for the Anggo baby.
<laughs> 이거 내일 저희가 아까이라랄 봉사활동 가는데 산에 갈 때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Anggo and Albert Day.
여기 이제 여기 필리핀 친구 애기들을 데리고 오는데 애기들 하나씩 넣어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지?
You bought now.
참치, 고추 참치.
You just buy.
<laughs> 요것도 몇 개 가져가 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가져가서. 예. 그리고 이거는 사골 곰탕. 예, 이거는 저기 우리 세탁기 청소할 때 쓰는 거.
Ah, laundry.
To clean the washing machine. 그 세탁기 청소하려면 되게 힘들죠. 근데 이렇게 파는 게 있더라고요.
It's not for me.
그래가지고 다시다도 또 많이 보내줬네요.
It's not for me.
예. 아이고 고마워라 우리 며느리. 예. 잘 먹겠습니다. 예.
Okay. Sending to Korea.
<laughs>
And bye bye. Bye bye. Sending to bye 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